안녕하십니까. 이것이 진짜 러시아다 에따라씨야입니다. 이번 주는 구독자분의 요청 영상입니다. 몇 번 요청해 주셨는데 매주 흥미로운 뉴스가 나와서 계속 못 올려드렸습니다. 늦어진 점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은 독소전쟁에서 소련이 독일에게 내렸던 사형선고 바그라티온 작전과 이 작전을 입안하고 실제로 야전에서 지휘했던 장군, 독소전쟁 기간 최장 총참모장으로 결정적인 전투에서 이기는 방법을 찾았던 소련의 제갈량 바실렙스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은 독일이 언제부터 제2차 세계대전에서 패배의 운명을 맞게 되었다고 생각하세요? 여기에 대해서는 여러 의견이 있는데요. 1941년 6월 22일 독서 불가침 조약을 깨고 독일이 소련을 침공했던 바르바로사 작전부터다. 1942년 겨울 스탈린그라드 전투에서 패배해서다. 1943년 세계 최강이었던 독일의 기갑부대가 쿠르스크 전투에서 졌기 때문이다. 노르망디 상륙작전부터다. 등등 여러가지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모두가 어느 정도 설득력을 가지고 있는데요. 그러나 독일이 제2차 세계대전 중 가장 큰 패배는 언제였는지, 언제부터 전세가 독일이 회복 불가능할 정도로 기울기 시작했는지에 대해서는 별다른 이견이 없습니다. 그것은 바로 1944년 6월 22일 시작해 단 2개월 만에 3년 동안 벨라루스를 점령하고 있던 독일의 중앙집단군을 바르샤바까지 700km 뒤로 밀어버렸던 바그라티온 공세였습니다. 1943년 8월 쿠르스크 전투에서 승리한 소련군은 1944년 5월까지 계속해서 파상공세를 이어갔습니다. 이에 독일 남부집단군은 과거 소련 영토에서 모두 철수하게 됩니다. 한편 북쪽에서도 레닌그라드를 포위하고 있던 독일의 북부 집단군에 타격을 가하기 시작해 1944년 1월 900여일 만에 레닌그라드가 봉쇄에서 벗어나게 됩니다. 이제 수복하지 못한 소련의 영토는 벨라루스와 발트 3국뿐이었습니다. 소련에게는 벨라루스가 실질 회복의 의미뿐만 아니라 전략상으로도 매우 중요했습니다. 독일의 중앙집단군을 분쇄하고 독일의 수도 베를린으로 향하는 최단 경로를 확보하기 위해서도 벨라루스의 탈환이 꼭 필요했습니다. 독일도 소련이 벨라루스를 목표로 하고 있다는 것은 알고 있었습니다. 북부와 남부 집단군의 전선이 뒤로 밀리면서 중앙이 돌출되어 있었기 때문에 누구든지 예상이 가능했습니다. 독일이 잘못 판단한 것은 방향이었습니다. 독일은 소련군이 남부에서 출발하여 독일 중앙집단군의 돌출부를 잘라내 퇴로를 막을 것으로 생각했습니다. 벨라루스는 습지와 숲이 많아 대규모 병력 전개가 어렵고 기갑부대 이동이 가능한 통로는 독일군의 수비 진지가 견고했기 때문에 소련이 정면 돌파를 택하기는 어려울 것으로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소련은 중앙집단군을 정면으로 공격해 소멸시키기로 결정합니다. 남부지역으로 우회해 들어갈 경우 상대적으로 강력한 중앙집단군에게 측면 공격을 당할 우려가 있는 데다 중앙집단군을 잡아둘 만큼 병력을 떼어놓아야 하기 때문에 비경제적이라고 판단했습니다. 반대로 벨라루스 정면 돌파가 성공하면 독일 야전군 몇 개 사단을 제거할 수 있는 데다 북부 집단군의 퇴각로도 차단할 수 있다고 생각해 승부수를 던집니다. 스탈린은 벨라루스의 늪지형으로 작전이 어려울지도 모른다고 염려했다고 하는데요. 이에 대해서 소련의 지휘관들은 러시아의 명장이었던 수보로프의 명언, 사슴이 갈 수 있는 곳은 러시아 병사도 간다라는 말로 스탈린의 염려를 일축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소련은 무선으로 거짓 정보를 흘리고 독일 정찰기를 속이는 기만작전을 펼쳐 결국 독일 중앙집단군의 일부가 우크라이나 쪽으로 이동하였습니다. 그 결과로 모스크바에서 민스크로 이어지는 전선에서 독일의 전력은 눈에 띄게 약화됩니다. 또한 소련의 공군들은 독일군의 보급로를 계속 포격하면서 소련은 디데이를 준비하였습니다. 디데이는 1944년 6월 22일이었습니다. 최초 6월 15일에서 20일 사이에 시작할 것을 검토했는데 극도로 기밀 유지를 하면서 지연되었고, 스탈린은 이왕 이렇게 된 거 3년 전 바르바로사 작전에 대한 복수의 의미로 같은 날인 6월 22일에 작전을 개시하자고 하였습니다. 작전명은 바그라티온이라고 정했습니다. 조지아 출신이었던 스탈린이 나폴레온 전쟁 시절 활약했던 조지아 출신의 장군 뾰트르 바그라티온의 이름에서 딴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소련군 지휘부는 바그라티온 작전에 중심전투 이론을 활용하기로 결정합니다. 기갑부대의 대대적인 운영이 힘든 벨라루스의 지형을 고려할 때 이 전투 이론의 적용은 신의 한 수였습니다. 중심 전투 이론이란 적 방어선의 정면에 화력을 집중하여 돌파구를 열고 이를 통해 기계화 부대가 적 중심 깊숙이 파고 들어가 적의 지휘소와 통신시설을 파괴하여 적의 두뇌와 신경망을 마비시켜 병력을 제대로 운영할 수 없게 만드는 것인데요. 스탈린은 표면적으로 복잡하다는 이유로, 그리고 내심 자신이 대숙청 기간 처형했던 군사전략가 투하쳅스키가 정립한 이론이라는 점에 부담을 느껴 반대했다가 지휘관들의 의견을 받아들이면서 결국 실전에 쓰이게 되었고 대성공을 거두게 되었습니다. 이 작전으로 소련군은 약 5주간 700km를 전진했고 120만 명에 달했던 독일의 중앙집단군은 사상자가 60만 명, 25개 사단이 거의 소멸하는 수준으로 바르샤바까지 후퇴하게 됩니다. 소련군은 이 작전에서 잡은 6만 명이 넘는 독일군 포로를 모스크바 시내에서 행군시켜 자국민의 사기를 높이기도 했습니다. 바그라티온 작전의 성공으로 동부전선에서 독일의 패전은 기정사실이 되게 됩니다.
독소전쟁에서 소련이 승리한 이유에 대해 독일이 러시아의 겨울을 우습게 봤기 때문이다. 러시아 사람들의 무식할 정도의 참을성과 인명투입을 독일이 간과했다 등 핵심을 비껴가는 이야기를 하면서 소련의 승리를 폄하하는 사람들이 꽤 많습니다. 그렇지만 바그라티온 공세에서 전략의 핵심이었던 중심 전투 이론과 같이 정밀하게 만들어진 병법이 있었고 이를 실제 전투에 완벽하게 구현했던 지휘관들이 있었습니다. 2차 세계대전 기간 소련의 두뇌 중 핵심은 바실렙스키 장군이었습니다. 그는 1942년 6월부터 1945년 2월까지 가장 긴 기간 동안 소련군의 총참모장으로 소련군을 승리로 이끈 굵직한 작전들을 직접 고안하고 실제로 야전에서 지휘하기도 하였습니다. 바그라티온 작전도 직접 입안하고 제3 벨라루스 전선군, 발트 전선군을 직접 지휘했습니다. 전쟁 후에는 국방장관까지 오르는데 장관 시절 그는 소련군에 맞는 군사교리와 지상군 편제를 만들어냈습니다. 제2차 세계대전 소련군의 아이콘이 된 주코프 장군에 비하면 인지도가 높지 않지만 그는 주코프 못지않게 대단한 활약을 한 장군임은 틀림없습니다. 특히 그의 역작인 천왕성 작전으로 소련은 스탈린그라드를 포위한 독일군을 역포위함으로써 혈투에서 승리하게 되었습니다. 천왕성 작전의 입안자를 주코프로 알고 계신 분들도 많은데 그건 사실이 아니라고 합니다. 주코프도 그의 능력을 높이 사고 대등한 파트너로서 인정하여 모든 작전에서 그와 상의했다고 합니다. 러시아는 곰에 자주 비유되곤 하는데요. 무모하고 자신의 힘만 믿는 좋지 않은 의미로 많이 쓰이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바그라티온 작전과 바실렙스키 장군을 보면 우리 다시 생각해야 하는 게 아닐까요? 그럼 진짜 러시아를 알고 싶으시면 구독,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이상 에따라씨야였습니다.